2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우리 시장은 또 껌딱지를 붙이는 하루였습니다. 개장 초에는 조금 오르는 듯 했지만 336.25선에서 막힌 뒤 하루 종일 좁은 박스권에서 갈피를 못 잡으며 옵션 프리미엄만 뺐는데요. 해외 시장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유럽 세션에서 나스닥 선물이 조금 눌린 듯 했는데 미국 세션 들어와서는 스트레이트로 상승하면서 보합으로 붙여놨죠. 진짜 이번 만기까지 아주 징그럽게 껌딱지를 칠 생각인 것 같습니다. 이제 이틀만 더 뭉개면 되는데요. 시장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야기해봅니다. 먼저 아시아 세션 갑니다. 우리 증시는 화요일 오후장에 올려놓는 힘이 남아있었던 데다 외국인이 처음 10분 동안 선물 매수를 2,500억 가까이 하면서 폭등이 나오려는 그런 분위기가 조성됐어요. 그렇게 9시 9분에 336.25포인트 일중 고가를 기록하고 나서는 다시 밀렸는데 밀린 동안에도 외국인이 선물 매수는 빠지지 않았죠. 현물도 공격적인 매도 같은 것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외국인들은 콜옵션은 꾸준히 매도하면서 상단을 닫아놓고 있었는데요. 결국 오전 11시에 지수는 334.40포인트까지 밀리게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국인들은 선물 매수 포지션을 풀지 않았고 오후장에 선물 매수 포지션을 5천억까지 늘리면서 종가는 335.10포인트까지 붙여넣게 됩니다. 정말 징그러운 흐름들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사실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해외 시장도 마찬가지죠. 미국도 한 달 내내 계속 이 자리에서 뭉개면서 변동성을 땅으로 받고 있는데 사실 이 정도 변동성 하락이 나오면 한 번쯤은 지수를 level up을 시키든 level down 시키든 하겠지만 선물 매수가 꽤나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상승에는 실패해서 아쉬움이 있습니다. 프로그램 매매는 비차익 매도가 800억 정도 나왔는데 이 정도는 시장에 영향을 줄 정도는 아니고 뭔가 다들 방향성이 나올 것 같은데 선빵을 날린 쪽이 없는 그런 지루한 장이 전개되고 있지만 그래도 시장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것은 옵션 시장에서의 이 콜 클래스 미결 증가량보다 풋 클래스의 미결 증가량이 훨씬 많아요. 그래서 지수의 향후 방향성에 대한 가능성은 여전히 상방으로 열려있다고 볼 수 있겠어요. 그러나 오늘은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이번 5월물 옵션이 거래되고 나서 아주 먼 외가격 풋옵션에 대한 대량 매수가 계속 들어오고 있는 것에 대해서 여러 차례 얘기했었죠. 이러한 극외가격 매수에 대한 여러 가지 루머들이 있어요. 근데 오늘은 모럴 해저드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이들 거래의 패턴은 한 번에 1000계약에서 2000계약 정도의 주문이 체결되는데 늘 외국인이 매수하고 개인이 매도를 하곤 하죠. 행사가 275는 현재 지수인 335를 기준으로 하면 20% 바깥이 옵션입니다. 사실상 변동성이 급등하기 전에는 당첨이 불가능한 행사가죠. 일반적으로 이러한 극외가격 옵션들은 매도 1호가에 1000계약 내외의 주문이 마켓메이커에 의해서 걸려있는데 2000계약이 매수 주문을 내서 매도가를 다 잡아버리게 잡아먹어버리면 이 차익거래자에 의한 호가가 자동으로 제출돼야 되는데 해당 행사가가 워낙에 극외가인데다가 해당 행사가의 위아래 행사가는 거래가 거의 없죠. 그러면 이제 매도 1호가가 뭐 0.01이나 0.02 이런 것밖에 없어요. 그러면 차익거래로 리스크를 완전 해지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 바로 호가가 제출되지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1000계약, 2000계약씩 뭐 1분 만에 그렇게 체결돼요. 그럼 이거는 특정 개인이 매도 호가를 차익거래자들 말고도 제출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외국인이 모두 매수 체결했다는 것인데 이게 왜 모럴 해저드와 관련이 있는지 좀 이야기해 볼게요. 외국인이나 내국인이나 자기 돈 갖고 매매 안 하면 뭐 prop trader가 됐든 아니면 뭐 위탁계좌 메타사든 뭔가 꽁돈을 벌고 싶어하는 욕구가 늘 있어요. 이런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기에게 할당된 북에 뭐 1억 정도의 잉여 이익을 쌓아놨어요. 그러면 이것을 내가 이제 보너스로 가져가려면 뭐 BEP 6배 까야지, 또 세금 떼야지. 그러면 뭐 1,000만 원, 몇 천만, 그러니까 1,000만 원 뭐 얼마 안 떨어집니다. 내가 이제 이 계좌를 이용해서 번 돈은 1억인데 내가 실수령액은 얼마 안 되는 겁니다. 회사에 내가 떼어주고 해야 되니까. 자, 그런데 이거를 차명 개인 계좌를 이용하면 수익을 옮길 수 있어요. 자, 차명 개인 계좌에 채권 한 20억 정도 대용 걸어놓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 풋옵션 275 같이 말도 안 되는 그 외가격에 0.012 매도 주문을 이 차명 계좌를 이용해서 싼 거예요. 그리고 운영하는 계좌에서 0.01의 매수를 체결시키는 겁니다. 오늘처럼 이렇게 1000계약, 2000계약씩 팍팍팍팍 이렇게. 오늘 풋 275가 약 32,000계약이 주문이 체결됐어요. 자, 0.01 곱하기 32,000계약 곱하기 옵션 승수 25만원. 그러면 오늘 체결된 게 8천만 원이에요. 예. 차명 개인 계좌는 이 8천만 원의 옵션 매도 결제 이익이 쌓이게 됩니다. 이 외국인 트레이더는 아무도 안 사주는 0.01짜리 옵션을 무려 8천만 원치를 산 건데 이게 다른 행사가에선 체결할 수 없는 수량을 딱 요 행사가에서만 개인이 또 공교롭게도 8천만 원치를 딱 팔아줘요. 그래서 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러니까 외국인 트레이더들은 자기 계좌에서 자기가 운영하는 계정에서 이 8천만 원 갖고 아, 휴지나 사서 없애버려야 되겠다, 이렇게 한 거나 마찬가지죠. 그러면 그 계좌에는 손실이 잡히지만 그 차명 계좌에는 이익이 잡히게 될 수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어요. 자, 외국인이 8천만 원의 돈을 해당 개인 계좌로 옮긴 것, 뭐 이런 거는 뭐 그래, 그 논리는 알겠어. 그런데 이 개인 계좌는 그 대신 32,000 계약의 리스크를 보유한 거 아니냐라고요. 아, 물론 네이키드로 풋매도를 쳤으니까 32,000 계약을 엄청난 리스크를 보유한 건 맞아요. 그런데 20% 바깥의 옵션을 0.01에 팔아놓은 거잖아요. 그리고 그보다 훨씬 높은 풋, 뭐 305 같은 거를 0.1에 320계약, 뭐 800만 원치 딱 사잖아요. 아, 그러면 완벽하게 헤지가 돼버립니다. 아니, 헤지 정도가 아니라 뭐 지수가 한 10%만 급락해도 뭐 어마어마한 수익이 납니다.
자, 또 하나의 질문은 개인이 미결제 약정 보유 한도가 행사가 하나당 10,000계약이죠. 자, 이걸 하나의 개인으로 볼 수 있냐? 사실 쉽지 않아요. 예. 왜냐면 계좌 하나당 10,000계약이 미결제 한도니까. 그런데 계좌 여러 개 이용하는 것은 얼마든지 가능하니까 이런 피하는 방법도 다 있죠. 자, 이런 식으로 거래가 잘 안 되든지 아니면 당첨 가능성이 낮은 종목을 이용해서 자본 이전을 하는 것은 이 한국거래소가 아주 눈에 불을 켜고 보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안타까운 게 의외로 빠져나갈 구멍이 굉장히 많아서 제재하기가 어렵습니다. 뭐 이런 걸 다 suspicious trade라고 하죠. 이런 게 반복되면 거래소가 해당 계좌에 대해서 수탁 거부를 때려요. 자, 그런데 어처구니 없게도 이 외국인 계좌 중 이거는 시장 조성자 계좌, 또 아니면 HFC 계좌, DMA 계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어 버리면 됩니다. 자, 그래서 실력이고 나발이고 간에 제일 중요한 것은 윤리와 도덕입니다. prop 시절에 월 1억에서 4억 정도, 2억에서 4억 정도 보통 벌어요, 다들. 그리고 못 번 사람들은 뭐 금방 퇴출되는 거고, 그보다 훨씬 많이 번 사람 많고요. 자, 그런데 거기서 뭘 8천만 원을 삥땅 치겠냐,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의외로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런 방법 말고도 다른 형태로 수익을 빼돌린 방법 되게 많습니다. 아, 진짜 그러면 안 돼요. 응? 델타원이 다 보고 있다고. 응? 아, 이거 배터리 아저씨 흉내네. 델타원이 다 보고 있다고. 참말로. 자, 시황 이야기하다가 산으로 갔는데요. 시장이 지금 너무 조용하지만 아직 폭락 같은 것은 멀었다고 보고 요게 핵심이에요. 그리고 시장 레벨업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델타를 약상방으로 돌려놨는데 아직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유럽 세션 넘어갈게요. 유럽 증시는 ASML 홀딩스가 갭 다운을 맞는 등 개장 초에는 약세를 보였어요. 그러면서 유럽 세션에서 나스닥 선물이 제법 크게 하락하는 등 이게 뭐지 하는 흐름이 나왔어요. 하지만 변동성은 거의 오르지 않았어요. 이후 미국 세션이 진행되면서 유럽은 꾸준히 반등을 했죠. 그래서 예쁜 5일선 조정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플러스 마감했어요. 자, 그런데 통화시장이나 채권시장, 상품시장 이런 거 다 다른 흐름을 보였습니다. 통화시장이야 뭐 그냥 영국 CPI 세게 나왔다고 해서 일시적으로 파운드가 강하게 튀면서 또 유로존 CPI도 세게 나왔죠. 코어 CPI가. 그러면서 이제 비달러 바스켓을 끌고 올라갔는데 추세 상승에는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위아래 꼬리 만들고 마감했어요. 그리고 채권시장은 CPI 발표와 함께 살짝 undershooting이 났는데 채권 옵션 만기가 지금 사흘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더 이상 하락은 안 나타났고요. 상품시장에서는 골드가 뭐 그냥 아주 대폭락이 나왔죠. 그래서 한 방에 1980달러 초반까지 내려갑니다. 자, 단순히 CPI가 세게 나왔다고 해서 골드가 이렇게 하락할 일은 아니었어요. 근데 핑계를 찾아서 그동안 골드가 굉장히 강했던 것에 대한 차익 실현이 나왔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차익 실현 마무리되고 미국 세션 개장 1시간 전부터 저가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하는데요. 그러면서 골드가 완전 V반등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차익 실현성 매도가 빠져나가고 나서 2000달러를 회복했다는 것은 골드에 대한 리스크 프리미엄이 아직도 남아있다는 의미인데요. 어쨌든 이번 주 금요일까지는 시장이 별다른 방향 없이 따주기장이 될 것으로 봅니다. 기름은 아시아 세션에서 매도가 아주 내내 나왔죠. 그러면서 유럽 세션 들어서 급락을 보였는데 미국 세션 개장 1시간 전 이 주요 상품들이 긴 아래꼬리를 달고 반등하기 시작했어요. 구리도 반등, 기름도 반등 이런 식으로요. 자, 그러면서 근데 이제 기름 같은 경우에는 원유 재고 발표가 있었죠. 그래서 생각보다 반등이 약했고 재고가 나왔는데 무려 458만 배럴 감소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거 컨센서스가 한 40만, 50만 정도였으니까 감소했으니까 8배 이상 뛰어넘는 굉장히 큰 재고 감소가 있었죠. 근데 기름 급반등 없었어요. 예. 결국에 또다시 매도가 나오면서 기름은 계속 79달러 상단 그리고 하단에서 등락을 보이다가 종가 저가의 음봉으로 마감했는데 이 구간에서 드디어 콜 85 그리고 기름 말이에요. 기름 콜 옵션 85, 기름 풋옵션 70 요 행사가에 대해서 각각 30계약씩 양매도 포지션을 잡았어요. 지난주 기름이 83.5달러에서 고점 확인한다고 그리고 이제 내려간다고 봤는데 오늘 내려온 가격은 4월 첫째 주에 있었던 오펙의 그 깜짝 감산 그걸로 인한 갭상승한 자리를 깨고 내려갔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저점 확인이 진행 중이라고 봐요. 그래서 이제 완전한 저점 확인하기 전에는 계속해서 양매도 포지션 유지할 겁니다. 이제 미국 세션 넘어갈게요. 미국 지수 선물은 유럽 세션에서 나스닥 중심으로 거진 1% 가까이 하락이 나왔는데 아시아 세션에서의 흐름은 CTA들이 매도 때문에 밀리기 시작한 거로 봐요. 그래서 영국 CPI 발표, 유로존 core CPI 발표 이런 이 재료들과 함께 레벨 다운 했죠. 그래서 13,065포인트까지 내려오게 되는데 사실 이쯤 내려오게 되면 시장 참여자들은 아 이게 뭐야 라고 고민할 법하죠. 근데 변동성을 봐야 돼요. 변동성은 거의 오른 게 없어요. 그냥 변동성 선물 4월 만기에 맞춰서 콘탱고 된 부분만 딱 채워주고 나서 본장 개장과 함께 지수는 꾸준히 반등을 시작하게 됩니다. 개장 후 1시간 동안은 반등은 반등인데 뭔가 시원찮은 반등이었어요. 특별히 앞서가는 종목이나 섹터 이런 거 없었죠. 하지만 유럽 증시가 워낙에 꾸준한 매수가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변동성 매도자가 또 들어오면서 지수를 당기기 시작했고 유럽 마감 때 유럽 증시가 플러스권까지 올라왔죠. 그래서 나스닥 선물도 꾸준히 상승을 해서 13,200포인트까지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거진 한 3시간 동안 야 이보다 심한 껌딱지가 있을까 싶은 굉장히 징그러운 횡보장을 보여줬어요. 옵션 만기를 지금 이틀 남겨놨죠. 근데 이건 며칠째 이렇게 껌딱지를 붙이는 건지 모르겠어요. 물론 장마감 직전 10분 동안 지수를 살짝 누르긴 했는데 이걸 눌렀다고 할 수는 없는 정도죠. 또 장마감 후에 이 테슬라 실적 발표에 나스닥 선물이 추가 하락을 했는데 이것 또한 테슬라가 시간외에서 마이너스 7% 넘게 빠진 걸 감안하면 이건 하락한 것도 아니죠.
물론 넷플릭스나 시스코 시스템즈가 세게 얻어맞았죠. 그리고 마이크론, 인텔 이런 주식이 얻어맞은 것은 좀 불편하지만 전반적으로 이번 옵션 만기 전에는 안 빼겠다. 이게 너무 의지가 강해요. 그리고 변동성 선물 5월물은 아직도 지금 19.5포인트로 3포인트가 넘는 콘탱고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번 옵션 만기 이후에 지수를 아주 제대로 급락을 시키든지 아니면 반대로 옵션 만기 이후에 변동성 선물 5월물이 아주 그냥 무지막지하게 찌그러지거나 둘 중에 하나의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변동성 매수로 헤지를 해서 지수 하락을 대비하는 것은 저는 당장은 의미 없는 일일 가능성이 크다고 봐요. 마지막으로 이 찰스 슈왑이 사흘 연속 상승하면서 55.55달러까지 상승했는데 미국이 이 KBW Regional Banking Index 잠깐 볼까요? 요게 이제 지역은행 그 지수인데 요게 여기서 막 양음 양음 양음하다가 살짝 돌고 있어요. 그래서 야, 이제는 중소형 은행 위기도 이제 끝인가? 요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른바 서학개미들이 대량으로 매수한 FRC, 이 퍼스트 리퍼블릭. 야, 이거 어제 이제 반등을 했어요. 반등을 했는데 14.14달러까지 한 12% 반등을 했죠. 그래서 양봉이 딱 나왔는데 매수 평균 단가 30달러예요. <laughs> 여기서 더블 넘게 나야 간신히 이제 본전에 도달합니다. 건설회사 망하잖아요. 그러면 삽과 망치밖에 가져갈 게 없다라고 하는데, 응? 은행이 망하면 가져갈 거 책상이랑 소파랑 폐휴지밖에 없어요. 응? 비즈니스의 본질을 다쳐버리게 되면 이런 꼴이 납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시장 총평하면서 대응 전략 이야기할게요. 우리 시장은 야간 선물 시장이 보합 마감을 했는데 한국물 ETF인 EWI는 마이너스 1% 넘게 하락을 했죠. 달러원 환율이 계속 약세를 보이고 있는 것이 시장 참여자들을 계속 스트레스 받는 것 같아요. 아직은 337에서 332 이런 박스를 벗어나기 어려운 시장이라 보이는데 이제 거진 5일째 양매도장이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방향성이 한쪽으로 터질 가능성 대비해야 되겠는데 우리 시장은 이미 옵션 만기가 지났어요. 그래서 먼슬리 옵션으로 다시 방향성이 나올 수 있다고 봅니다. 어제까지는 상방에 대비했다면 오늘은 하방에 대비하겠는데 마찬가지로 337에서 332의 박스 내 움직임이라고 보고 대응할 거예요. 신규로 옵션 매도는 안 할 거고 330 풋 옵션을 조금 더 매수를 해서 하방을 방어하는 정도로 소극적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시장에 대해서 마찬가지예요. 시세가 추세적으로 나오고 있지 않는데 시황이 마무리돼가는 지금 전산장에서 나스닥 선물 계속 빠지고 있지만 쫓아가거나 할 생각은 전혀 없어요. 지금은 그냥 따주기 장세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방향성이 안 나온 상황에서 무리해서 매매를 할 필요가 없어요. 어쨌든 이번 만기만 지나면 저는 의미 있는 방향성 나올 것으로 보는데 기름은 이번 주에 저점 확인하러 간다고 보고 콜매도와 풋매도를 나눠 쳤는데 밀리면 기름 풋매도 더 늘릴 겁니다. 그래서 기름도 결국에는 바닥 찾고 다시 박스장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고요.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